CCTV에서 촬영된 매우 화나는 장면입니다. 미용실 안이 한산할 때 예기치 않게 손님이 들어왔습니다. 한 남자가 구걸하러 들어왔고 사장님은 장사가 들어온 줄 알았지만 그것이 바로 사기꾼이었습니다. 남자는 모습이 무척 초라해 보이지 않았기에 사장님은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남자는 바로 무릎을 꿇고 슬픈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다가와서 사장님은 이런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남자가 과격한 행동을 할까봐 걱정했지만 감시 카메라가 있다는 말을 해도 남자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무릎을 꿇고 자기는 돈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사장님은 가게에 돈이 없다고 넘어가려 했지만 남자가 바로 휴대폰의 결제 코드를 꺼내 보였습니다. 이것에 사장님은 매우 황당해했습니다. 남자가 계속 떠나지 않자 사장님은 더 이상 문제를 만들고 싶지 않아 남자에게 돈을 송금했습니다. 그냥 좋은 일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남자가 돈을 받았을 때 감사하리라 생각했지만 정반대로 행동했습니다. 남자는 기분 좋게 웃으며 자신이 승리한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 장면은 사장님을 더욱 화나게 했습니다. 남자가 불쌍하다고 생각해 선의를 베푼 결과가 조롱으로 돌아왔습니다. 돈 하나 때문에 무릎을 꿇고 건강한 몸으로 일자리라도 구하지. 이런 장면은 정말로 분노를 일으킵니다. 남자 같은 사람은 동정받을 자격이 없습니다.